4월 13일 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있는 저희들을 아시고 저희의 삶을 아시기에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제 저희들에게 사무엘상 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 엘가나, 사무엘의 아버지가 되는 그 믿음의 사람 엘가나의 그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엘가나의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오늘은 이제 그 엘가나의 아내였던 한나, 그 한나의 인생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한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가장 먼저 사무엘상 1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엘가나에게 두 아내가 있었는데 브닌나와 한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한나가 자식이 없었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렇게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했는데, 근데 그 자녀를 낳지 못한 이유가 어디에 있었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1장 5절과 1장 6절 말씀. 1장 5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한나가 자녀가 없었다라고 말씀하는데 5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어지는 1장 6절에 또 말씀하십니다. 1장 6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했어요. 근데 한나가 자녀를 낳지 못하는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도록 역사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셨구나. 이 성경은 분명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자녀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성경에서는 이 자녀를 낳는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 성경의 말씀에 보면 사람이 살면서 자녀를 낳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는 그런 말씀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디부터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예요. 자녀를 많이 낳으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자녀를 많이 낳는 것, 자녀를 낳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복 중에 하나가 뭐냐면 큰 민족을 이룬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뭐냐면 자녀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자녀를 많이 낳게 하시는 것, 자손들이 많아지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이 시편 말씀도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117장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117장 3절에서 5절 말씀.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 자녀는 하나님께서 상으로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그의 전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이 자녀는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화살이 많은 것처럼 그렇게 자녀들이 많으면 복되도다는 거예요. 복을 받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것은 하나님 주신 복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말씀들을 살펴봤을 때 그렇게 자녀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복을 주시는 건데 한나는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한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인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더군다나 이 말씀을 쭉 우리가 묵상해 보면 사무엘상 1장 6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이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니까 그것을 이유로 인해서 이 브닌나가 한나를 아주 괴롭힙니다. 고통스럽게 합니다. 한나가 그래서 울면서 먹지도 않아요. 너무 고통스러운 겁니다. 지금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셨고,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니까 자녀가 없으니까 브닌나가 한나를 그렇게 괴롭혔고, 그래서 한나의 인생이 너무 고통스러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지금 하나님께서 한나를 정말 사랑하시지 않나 보다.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셔서 한나의 삶이 이렇게 고통스럽게 그 고통스러운 삶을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걸 보니까 한나가 정말 하나님께서 한나를 정말 사랑하시지 않나 보다 라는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한나에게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셔서 왜 이런 고통스러운 삶을 살도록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요?
제가 신앙의 삶을 사는 중에 들은 믿음의 간증 중에서 아주 큰 은혜를 받은 간증이 있습니다. 한 여자 집사님의 간증인데 이 여자 집사님도 한나처럼 자녀를 임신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임신하면 유산되고 임신하면 유산되고 여러 번의 유산이 거듭되다 보니까 이제 임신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너무 슬퍼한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계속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중에 전혀 생각하지 못한 아주 엉뚱한 그런 감동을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 감동이 무엇이었냐? 그것은 바로 입양에 대한 감동이었어요. 내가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자녀를 낳는 것. 부모가 없는 아이를 내가 마음으로 낳아서 입양해서 기르는, 양육하는 것. 그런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남편과 함께 상의하고 결국 입양하기로 결정하고 자녀를 입양했습니다. 근데 자녀를 입양하는데 그것도 한 명을 입양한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의 자녀를 입양했어요. 그리고 그 자녀 중에는 질병이 있는 자녀도 입양했습니다. 이 집사님의 삶을 볼 때 이 집사님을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은 건가? 이 집사님의 삶을 하나님이 저주하신 걸까? 이 집사님은 어린아이들을 입양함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은 세상에서 버림받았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그 부모로부터 아무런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없는 그 어린 상태에 그 부모로부터도 버림받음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슬픔 속에서 또 평생을 원망 속에서 이 고통 속에서 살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을 믿는 이 가정이 이 아이들을 입양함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하고 또 이 부부의 사랑을 체험하도록 해서 이 아이들이 그 사랑 안에서 너무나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도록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비록 이 여자 집사님이 자녀를 임신하지는 못했지만 내 육체로 자녀를 낳지 못했지만 마음으로 자녀를 낳아서 입양해서 이 자녀를 기름으로 인해서 이 어린 아이들에게 정말 슬픔 속에 있을 수밖에 없던 이 어린 아이들이 놀라운 기쁨의 삶으로 바뀌어주는, 도와주는 놀라운 역사를 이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여자 집사님은 저주를 받은 것일까요? 복을 받은 것일까요?
이 삶은 물론 힘들긴 해도 누가 봐도 엄청나게 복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이 이 여자 집사님을 엄청나게 사랑하신 거예요. 엄청나게 귀하게 여기신 거예요. 아무나 이런 엄청난 이런 놀라운 일을 이룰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여자 집사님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많은 복을 주셔서 정말 마음으로 자녀를 낳게 하시고 그 자녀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특별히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집사님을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들로 인해서 슬퍼할 수도 있어요. 한나의 삶 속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도록 하심으로 해서 그 삶 속에 너무나 큰 고통과 슬픔이 임합니다. 도대체 이해할 수 없어요. 이 여자 집사님도 신실한 믿음의 집사님인데 여러 번의 유산을 거쳐서 결국 그렇게 낳고 싶은 자녀를 낳지 못하는 큰 슬픔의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시간들을 통과하면서 이것이 한나가 자녀를 임신하지 못한 것이 한나의 잘못이 아니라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한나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힘들고 고통스럽고 슬픈 일을 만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순간 우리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내 삶 속에 이렇게 고통스럽고 슬픈 일을 허락하셨을까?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간혹가다 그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삶을 살면서 그런 질문을 할 수 있기에 하나님이 이미 그 해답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 답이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삶 속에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허락하실지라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려는 것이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는 것이다. 우리에게 미래를 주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말씀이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너희를 향한 나의 계획은 언제나 평화이지 결코 재앙이 아니다. 너희가 지금 갈망하는 것과 같이 너희에게 밝은 미래를 열어주는 것이 나의 계획이다. 이것도 내가 온 세상의 주인으로서 하는 말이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우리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슬픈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재앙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평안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라고 계획하시고 진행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삶 속에 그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오늘 주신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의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납니다. 고통과 슬픔의 시간을 만납니다. 한나의 삶 속에 임했던 그 고통처럼, 또 우리가 들은 간증의 그 여자 집사님의 삶 속에 임했던 고통처럼, 근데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은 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왜 그러셨을까? 라는 질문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삶 속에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담대하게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체험하고 이 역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을 너무나 정확하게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